안녕하세요 여러분, Rickview입니다. 오늘의 캠에서 보여드릴 아이폰 14 프로용 케이스는 엘라고입니다. 사실 엘라고 케이스를 제가 미국 있을 때부터 좀 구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했었는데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한 3, 4일 정도 쓰고 있는 맥세이프 하이브리드 케이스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마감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10이나 13 때보다 훨씬 디테일이 좋아졌어요. 예를 들어서 이 카툭튀도 PC 소재 무광으로 이렇게 하나 더 덧대서 카메라 보호를 확실하게 해주겠다 이런 느낌도 있고, 버튼감 좋고요. 라이트닝 포트랑 스피커, 전체적으로 유막 방지를 위해서 도트가 다 처리가 돼 있어서 거의 유막은 생기진 않아요. 제가 안쪽 부분에 맥세이프 마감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. 거의 딱 맞게 되어 있어요. 맥세이프 자력이 막 엄청 강력하진 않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툭툭 떨어지고 하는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. 맥세이프 하이브리드 케이스 같은 경우는 44g, 무게가 좀 나오죠. 이거는 제가 예상을 했던 건데 실제로 딱 케이스를 착용해 보니까 묵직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내구성을 한번 이렇게 보면 구성 자체도 잘 돼 있고 튼튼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런 마감 이음 부분도 살짝살짝 각을 줬거든요. 이런 것도 사실 두껍게 느껴지려고 할 때 여기 살짝살짝 각이 들어가 있어서 손에 잡힐 때 그립이 좋았어요. 그리고 요거는 다른 형태입니다. 그냥 젤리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안쪽에 귀엽게 스티커가 조금 들어있어요. 엘라고에서 나온 이 클리어 케이스는 그냥 젤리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투명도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보여지고요. 보시면 하이브리드 케이스처럼 뒷면이 PC 소재가 아니라 전체 다 TPU이기 때문에 약간 그 젤리 젤리한 느낌은 들어요. 훨씬 더 일체감이나 깔끔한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, 카툭튀 보호도 보시면은 전혀 걱정이 안 되고, 클리어 케이스는 29g. 클리어 케이스는 가벼운 만큼 보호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데 하이브리드 케이스는 military drop test 규격을 받았더라고요. 그래서 안정성에서도 하이브리드가 조금 나으니까 무게만 괜찮으면 하이브리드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이벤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강화유리를 함께 주는데 지금 부착해 놓은 상태고요. 딱히 뭐 이렇게 코팅이 엄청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주니까 고맙다 이런 느낌. 강화유리 기능 자체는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충격 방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하이브리드 케이스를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. 난 잘 모르겠고 일단 깔끔하고 무거운 거 싫다 그러면 이 클리어 케이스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엘라고에서 나온 아이폰 14 프로용 케이스 두 종을 살펴봤습니다. 계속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테스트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